2023년 2월 10일 우리 금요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주님, 오늘 말씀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회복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나약하고 연약합니다. 내 의인은 하나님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주여, 이 시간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하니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지친 심령을 주님 어루만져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느헤미야 5장 14절에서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5장 14절에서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내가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을 때 곧 아닥사스다 왕 20년부터 32년까지 12년 동안 나와 내 형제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전 총독들은 백성에게 토색하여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취하였고 그 종자들도 백성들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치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 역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나의 모든 종자도 모여서 역사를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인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사면 이방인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하나와 살찐 양 여섯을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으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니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 보면 느헤미야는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았는데 총독을 한 12년 동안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그 이유는 녹을 받아 먹게 되면 백성들의 것들을 토색하고 빼앗고 압제하며 부역이 중하여지기 때문입니다. 즉, 느헤미야가 총독으로서 녹을 먹지 아니한 이유는 바로 자신의 민족, 백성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 사랑에서 비롯된 거죠. 자, 그런데 이 백성들을 향한 이 사랑, 이거는 단순한 인간적인 애정에서만 비롯된 것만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은 언제든지 변하게 되죠. 그건 뭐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도 마음이 오락가락합니다. 변질되기가 쉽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느헤미야는 변질되지 않고 청렴 결백하게 성벽을 재건하는 사역에 올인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의 이익과 양심을 팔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하나님께 기억되길 원하며 하나님께 은혜 받기를 갈망했기 때문입니다. 15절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또 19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네.
얼마든지 총독으로서 나의 유익을 구할 수가 있죠. 내 배를 채우고 내 다음 자녀들, 자손들을 위해서 부를 축적할 수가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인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다 늘 순수하잖아요. 그쵸? 첫마음, 초심은 다 누군들 동일하지 않지를 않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대부분 사람들은 어때요? 잊어버리죠. 그리고 자기가 주인이 되고 자기 멋대로 살게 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16절에 보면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다. 자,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러면 이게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였고 하나님께 칭찬받기를 원하였으며 인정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반드시 기억하시며 내가 이렇게 총독이 되며 잘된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다. 또한 내 안위나 나의 무슨 노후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최우선적으로 이 성벽을 재건하는, 회복시키는 것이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여전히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예배하는교회 식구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붙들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억하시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을 보면서 느헤미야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그렇게 청렴 결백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지, 어떻게 그렇게 훌륭하게 대단하게 하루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었는지, 그건 바로 하나님을 날마다 의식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 하나님께 의인으로서 기억되길 원하는 사람으로서 겸손하게 오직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자신의 뜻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에 느헤미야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 이번 한 주도 다 또 지나가고 새로운 한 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일 예배를 정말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함으로 또 한 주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내 영이 주 안에 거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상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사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하는 교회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 이경혜 성도 첫째 아들 변호사 시험을 받고 4월에 합격자 발표를 남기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둘째는 의학적으로서 졸업 후에 진로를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두 아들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 그리고 새 일을, 새 계획을, 하나님 새 임무를 두 아들에게 각자 주셔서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주님의 뜻이 있어서 우리 예배하는 교회에 함께 합류할 수 있다면 하나님 이 두 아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거룩한 마음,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을 섬기듯이 세상의 종이나 사람의 종이 아니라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셔서 법조계와 의학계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아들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름다운 우리 두 부부의 가정을 통하여서 두 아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신앙의 영성이 회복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오늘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 기억되는 아름답게 기억되는 변질되지 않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 베풀어 주셔서 정말 우리 가정이 구원을 위하여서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쓰임받는 귀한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류진 전도사 사역에 대한 갈망함이 있습니다. 부르심에 대한 애끓는 그 마음 하나님 기뻐 받으셔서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 예배하는 교회를 세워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류진 전도사의 사역과 현재 삶 가운데 주님 물질로 인하여 어려움 주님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때와 주님의 방법으로 속히 해결하셔서 하나님 주님이 반드시 오시고 속히 임하시는 이때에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신실한 일꾼 되게 하소서. 마지막 때 주님께 쓰임받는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불꽃 같은 사자와 같이 하나님 세워주시고 높여주옵소서. 가정 가운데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악한 더러운들 이간질하고 분쟁하게 만드는 죄의 악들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씻겨주시고 내 가정 가운데 부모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김봉준 집사 남편과 딸과 아들과 또한 형제들 아니 홀로서기와도 같은 힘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 내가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김봉준 집사의 가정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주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로서 십자가로 내 자아가 죽고 오직 주님이 네, 김봉열 집사의 10년 가운데 역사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최미정 집사 믿음의 공동체 영적 지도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런 직장에서 잘 적응하고 하나님 건강과 그들 혼자 있을 때에 우울함 모든 것들을 다 떠나가게 하시고 귀신의 질병, 외로움, 힘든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직장 가운데 하나님 직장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귀한 동역자 저 주옵소서. 네, 최호선 권사 가정 가운데 또한 두 딸의 가정 가운데 주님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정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큰 물질을 예배하는 교회를 위해서 헌신한 하나님 그 마음, 그 마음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기뻐. 주님, 두 딸과 권사 가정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믿음과 구원, 영성이 예수 그리스도 온전하게 승인받게 기뻐 받아 주옵소서. 에스더 성도 교회와 영적 지도자를 인도하여 주시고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네, 우리 김동숙 사모와 목사 또한 우리 전도사 사위와 딸 모든 한 식구들 하나님 주의 뜻을 쫓아 시골에서 천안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 주님이 다 아시고 간섭하시고 백신과 지금 되어지는 여러 상황들 주님 그것이 정말 하나님 마지막 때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귀한 처소로 삼아주옵소서.
주님 가정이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시고 깨어 기도하는 우리 김동숙 사모를 통하여서 가정이 회복되고 살아나고 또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쓰임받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혜자 집사 남편과 두 아들 주님 교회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헌신한 헌물 드린 그 마음 손길 주님 헛되이 되지 않고 하나님 믿음을 주옵소서. 이 가정에 믿음을 허락하여 살아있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믿음, 기쁨의 믿음, 아버지 주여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주옵소서. 우리 박필그림 선교사 녹내장 건성안 유사 뇌동맥류 방광통증 증후군 주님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치료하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캄보디아에서 수많은 제자들이 사역 감당하고 있습니다. 미혹되지 않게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그 믿음으로 하나님 잘 감당케 하시고 또한 마노라는 은진 자매 유흥의 삶을 버리고 마지막 때 거룩한 정결한 신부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영래 전도사, 동생 한영선과 가족, 친척, 지인 모든 만나는 자들 하나님 복음의 증인, 사랑의 사람으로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영성이 더 깊고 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희정 집사, 김영민 집사, 박영희 권사 그 가정의 육육의 강건함, 평안함을 허락하시고 우리 민찬이 민서의 앞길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사용하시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주여, 우리 세 딸 이래로 이루와 주님이 만지시고 날마다 하나님 하루하루 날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상처와 아픔, 육신적인 정신적인 영혼의 모든 것들 주님 만져 주옵소서. 간밤에 질병들 힘든 부분들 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세 딸을 주님이 기뻐 받으시고 원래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것이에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기뻐 받으시고 주님, 우리 세 딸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사를 발견하고 사명을 깨닫고 오직 주를 위해 죽도록 충성하는 순종하는 믿음의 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세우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대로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 역사에 재정적인 모든 부분들 감당할 수 없는 부분들이 우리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여 돌보시고 지금까지도 먹이시고 입히신 주의 은혜 앞으로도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네, 양가의 부모님, 우리 수지와 송산에 계신 우리 부모님, 무엇보다도 믿음이 순수하고 순결하고 정결해지는 마지막 때 미혹당하지 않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누나와 우리 처남 때 하나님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예배하는 교회가 3월에 시작이 됩니다. 3월 둘째 주부터 예배하고 하나님 첫째 주부터 공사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 다 주님의 감동과 주님의 뜻으로 역사해 주시고, 공사하는 사람들 사기치거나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계약 과정도 주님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 앞으로 이사갈 새 집 우리가 광교 상현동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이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주님 붙들어 주셔서 위아래 옆집 모든 우리 정말 주님의 뜻대로 우리들 좋은 이웃 만나고 이런 좋은 이웃으로서 살게 하시고, 정말 가정에서 쉼을 누리고 안식할 수 있는 귀한 보금자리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처남 처남 댁에는 하나님 모든 육신적인 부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치료해 주시고 아름답고 깊고 진한 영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 만남으로 주님 가정 가운데 귀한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하나님께 정말 영광 돌리고 정말 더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게 쓰임받는 귀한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배하는 교회 기도 제목 가운데 일일이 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 생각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하게 하소서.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께 관철하고 주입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 가운데 임하여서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어떤 걸 주님께 맡기고 의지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